자, 상품의 가격을 일 톤에 X만 원으로 정하면 루트 백 마이너스 X톤이 팔립니다. 이때 일 톤을 만드는데 일만 원이 든대. 어, 그러면 이익이라는 거는 일 톤에 X로 파는데 만 원이 원가란 말이야. 그럼 X 빼기 일이 일 톤 만들 때 생기는 이익이 될 거고, 몇 톤 만든다? 루트 백 마이너스 X톤을 만드는 거니까 이게 가격, 요게 톤. 두 개 곱하면 당연히 이제 뭐가 되겠노? 이익이 되겠죠. 이익. 원가 뺐으니까 이익 맞죠? 야의 뭐 최대를 찾아라고 했으니까 이익을 미분하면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. 자, 루트 미분하면 이 루트 백 마이너스 x분의 f prime x니까 마이너스 일이겠죠? 자, 통분할게요. 이 루트 백 마이너스 x분의 이의 백 마이너스 x 빼기 x 더하기 일이 되겠네. 이때 분자는 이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고, 이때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백일. 이 분자가 영이 되게 하는 x를 찾는 거니까 삼 엑스는 이백일이겠죠. x는 육, 삼, 십팔, 삼, 칠, 이십일. 즉 x는 얼마다? 육십칠이야. 육십칠. 육십칠만 원에 판다 이 말이죠. 그럼 최대 이익이니까 당연히 육십칠일 때 극대일 겁니다. 어, 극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노? 야가 지금 감소하는 그림이제. 여기 육십칠일 때 영이잖아. 그럼 육십칠보다 왼쪽은 플러스고 육십칠보다 왼쪽은, 아, 오른쪽은 마이너스니까 그림이 올라갔다 내려가는, 여기 도함수입니다. 도함수. 어, 올라갔다 내려가는 즉 극대가 된단 말이야. 즉 x가 육십칠일 때 이익이 최대. 즉 이익은 육십육 루트 육십칠 넣으면 어, 삼십삼이 되겠죠. 어, 그래서 육십, 육십육 루트 삼십삼, 오 번이 답이네.